진 스페셜리스트 진각성 일러스트 한번 볼게요. 오, 이렇게 나왔구나. 오, 요런 느낌이네. 바닥 배경은 요런 느낌으로 나왔고, 오, 요렇게. 음. 근데 얘는 솔직히 많이 많이 바뀌진 않았어. 어, 그치, 맞아. 예전 이 차성에서 뭐 진각을 하면서 이미지가 되게 많이 바뀌었다라는 느낌은 없어. 음. 그냥 그런 느낌이야. 음. 근데 뭐 나쁘진 않네요. 그렇죠? 나쁘진 않아. 어. 그렇다고 뭐 이상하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. 진 스페셜리스트. 아, 스킬에 몇 개 좋아진 것들이 있어가지고 확실히 조금 더 재밌어지긴 할 거야. 그리고 패시브에 공속 들어간 캐릭이 누구였지? 패시브에 공속 준 애가 있던데, mastery에 공속 준 애가 있던데 얘였나? 어, 요번에 그 준 거 있던데 한번 찾아봐야겠다. 왜 이렇게 빨라진 거 같지? 약간 이거 약발인데? 원래 아이템 제대로 안 끼면 저 정도 속도는 안 나오는데 아이템 좀 util 좀 껴야 되는데. 뭐야! 아, 이제 뭐야, 잠깐만, 나 뭘 본 거야? 이상한 사람 나왔는데? 털, 털, 털복숭이 하나 나왔는데 뭐지? 뭐야, 뭐야 이게? 어? 잠깐만, 이거 느리게 가겠습니다. 느리게. 여기서부터 징. 갑자기? 이거 뭐야? 어? 가, 뭐야, 몬스터볼이야? 왜 여기서 포, 포켓몬스터를 해? 뭐야 갑자기? 너로 정했다야? 아니 왜 이렇게 생겼어? 이 얼굴은 괜찮은데. 아, 다시 와봐. 처음 얼굴이 왜 이렇게 생겼지? 이거, 야, 이거 뭐야? 왜 이따구로 생겼어? 나만 이상한가? 얼굴 존나 이상한데? 아니 머리에도 정돈이 안 되고 왜, 왜 이렇게 이상하게 그렸지? 음. 중후한 멋을 그려야 되는데 그냥 자다 일어나서 나왔는데? 그리고 이건 뭐야, 몬스터볼이야? 아하, 너로 정했다. 아하, 배는 느낌은 좋다. 아, 직업 두 개 봤는데 두 개 다 별로면 어떡하지? 어. 아, 나 직업을 두 개 봤는데 두 개 다 별로네? 큰일 났네요, 여러분들. 어. 자, 다음. 직업 딱, 딱 두 개 봤는데 두 개가 별로야.